진한 향이 조금 과하게 느껴졌던 분들이라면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살냄새 향에 어느새 마음이 끌리게 될 텐데요. 살냄새 향은 방금 씻어낸 피부처럼 맑고 깨끗한데 단순히 가볍기만 한 건 아닙니다. 부드럽고 차분하게 퍼지는 살냄새 향은 일상의 공기까지 바꿔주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원래부터 향기로운 살냄새인 척 할 수 있는 여자 살냄새 향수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의 top note는 베르가모트, 핑크 페퍼, 만다린, heart note는 장미와 헬리오트로프, base note는 페루 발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만다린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장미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페루 발삼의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는 전반적으로 floral한 장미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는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도 어울리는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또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는 맡았을 때 화이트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 느껴졌고 낮 시간대에 쓰기 좋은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버버리 마이 버버리 오 드 퍼퓸의 top note는 스위트피와 베르가모트, middle note는 제라늄, 모과, 프리지어, base note는 다마스크 장미, 센티폴리아 장미, 패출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버버리 마이 버버리 오 드 퍼퓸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베르가모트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고 middle note에서는 모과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Base note에서는 다마스크 장미와 센티폴리아 장미가 잘 어우러진 향은 많이 느껴졌지만 패출리의 향은 잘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버버리 마이 버버리 오 드 퍼퓸은 전반적으로 floral한 장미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버버리 마이 버버리 오 드 퍼퓸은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도 어울리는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안눈치아타 베네레의 top note는 베르가모트, 핑크 페퍼, 제라늄, heart note는 honeysuckle, 복숭아, 재스민, base note는 화이트 머스크, 바닐라, amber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눈치아타 베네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재스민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화이트 머스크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안눈치아타 베네레는 전반적으로 floral하면서도 musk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안눈치아타 베네레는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도 어울리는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또 안눈치아타 베네레는 맡았을 때 화이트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 느껴졌고 낮 시간대에 쓰기 좋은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의 top note는 작약과 제라늄, heart note는 센티폴리아 장미, base note는 머스크와 sandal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센티폴리아 장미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머스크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는 전반적으로 장미 향과 함께 musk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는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도 어울리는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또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는 낮 시간대에 쓰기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맡았을 때 화이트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의 top note는 마테와 타임, heart note는 샤프란, 장미, 은방울꽃, base note는 스웨이드, 머스크, 프랑킨센스, sandalwood, 엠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Heart note에서는 샤프란의 향이 느껴졌고 base note에서는 스웨이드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는 전반적으로 musky한 가죽 향과 함께 powdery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보겠고요. 그리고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는 daily로 쓰기에 좋은 향으로 느껴졌고 캐주얼한 옷차림에도 어울리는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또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는 맡았을 때 화이트 컬러가 떠오르는 향으로 느껴졌고 낮 시간대에 쓰기 좋은 향으로도 느껴졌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살냄새 향수들을 여러 기준으로 비교해보려고 하는데요. 직접 시향과 착향해보면서 느낀 부분들을 저만의 기준으로 비교한 것이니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살냄새 향수들끼리 비교해봤을 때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가 가장 genderless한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가지 향수들은 상대적으로 여성분들이 쉽게 쓸 수 있는 향으로 느껴졌는데요. 특유의 세련된 가죽향으로 genderless하게 돋보여지고 싶다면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를, 일상 속에서 feminine한 무드를 한층 살리고 싶다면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 안눈치아타 베네레, 버버리 마이 버버리 오 드 퍼퓸을 추천해보겠습니다. 이제 이 다섯 가지 향수들의 무게감과 이에 따른 계절감을 비교해 볼게요. 버버리 마이 버버리 오 드 퍼퓸은 다섯 가지 향수 중 가장 가볍게 느껴졌는데요. 여름에 뿌릴 살냄새 향수를 찾는 여성분들에게는 버버리 마이 버버리 오 드 퍼퓸을 추천해보겠습니다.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랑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는 버버리 마이 버버리 오 드 퍼퓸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이 느껴졌는데요. 봄에 뿌릴 살냄새 향수를 찾는 여성분들에게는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랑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를 추천해보겠습니다. 안눈치아타 베네레는 톰 포드 로즈 디 아말피랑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올 오브 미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이 느껴졌는데요. 가을에 뿌릴 살냄새 향수를 찾는 여성분들에게는 안눈치아타 베네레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는 다섯 가지 향수 중 가장 무겁게 느껴졌는데요. 겨울에 뿌릴 살냄새 향수를 찾는 여성분들에게는 톰 포드 화이트 스웨이드를 추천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원래부터 향기로운 살냄새인 척 할 수 있는 여자 살냄새 향수 다섯 가지를 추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 다섯 가지 향수 중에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쓰고 있는 향수가 있었나요? 아니면 이 다섯 가지 향수들 말고도 추천하고 싶은 살냄새 향수가 있다면 무엇인가요?